네, 이어서 전문가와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이번 장마에서는 극한 호우라는 말이 새롭게 등장할 정도로 많은 비가 집중적으로 쏟아져 내리면서 특히 산사태로 인한 인명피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와 연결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의 김재정 팀장 연결돼 있습니다. 네, 팀장님, 전국적으로 잇따라 산사태가 나면서 인명피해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속된 폭우 때문인 것 같은데 폭우로 인한 산사태 얼마나 위험합니까?
네, 일단 그 공학적으로 보게 되면요. 일반적으로 그 토사사면의 경우 흙입자 사이에 그 공극에 그 물이 차게 되면 흙입자 사이 그 수압이 발생하게 돼서 그 안 무너지고 버티려는 힘, 즉 강도를 저하시키는 현상이 발생되고, 그리고 그 물이 그 토체 내에서 아래로 투수되는 힘까지 더해져서 그 산사태 발생 가능성을 더 크게 만들게 됩니다.
네.
그 비가 내리는 속도인 그 강우 강도와 며칠간 비가 누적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누적 강우량을 보고 그 강우에 대한 위험성을 판단하게 되는데, 그 며칠간 강우가 지속되었다면 그 흙입자 사이에 물이 계속 차 있다는 상태이고, 여기에 빠른 속도로 빗물이 지속적으로 유입되었다는 것은 공극 사이에 그 물이 채 빠져나가기 어렵게 만들어서 강도 저하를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이 이러한 상태라고 판단되고요. 그 전국적으로 산사태에 매우 취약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산사태가 발생하기 쉬운 지형이 있다면 어떤 곳인가요?
그 지형의 상태에 따라서 다 다를 수는 있는데요. 이제 그 대표적으로는 그 빗물이 잘 모이게 되는 그 만곡부 지형, 즉 그 산줄기 사이에 그 오목한 지형의 경우 아무래도 그 집수가 잘 되고 그간 그 사이에 그 쌓여 있는 토사가 두꺼운 토층을 형성할 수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그 만곡부 지형 자체가 경사가 급하다고 한다면 산사태에 더 취약합니다.
네, 산사태가 나기 전에 어느 정도 감지할 수 있는 전조 현상이 있을까요?
네. 그 대표적인 그 전조 증상으로는 그 평소에 그 비가 올 때와는 다르게 그 급경사지 면을 따라서 그 많은 양의 그 물이 샘솟거나 돌이나 그 토체가 반복적으로 비탈면을 따라서 굴러떨어지는 경우, 그리고 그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불지 않는데도 그 경사면에 있는 나무가 심하게 흔들리거나 기울어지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택가에서 그 옹벽이나 축대에 그 균열이 생기거나 그 앞에 있는 배수로에 흙탕물이 급격하게 차오르는 경우, 그리고 큰 굉음을 동반한 산울림이 들린다면 붕괴가 임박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재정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